안녕하세요. 민권센터 김갑송 국장입니다. 오늘 커뮤니티 액션 시간에는 저희 민권센터가 어, 곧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나갈 플러싱 카지노 반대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플러싱 카지노란 지금 그 뉴욕 메츠 구단주인 스티브 코헨이 메츠 야구장 옆에 있는 주차장에 지금 카지노를 세울 계획을 세우고 그거를 신청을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에 대한 허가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들의 생각은 이 플러싱에 카지노가 생기면 엄청난 폐해가 생길 거기 때문에 저희 커뮤니티의 입장은 이 카지노를 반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 지금 이미 서명운동도 시작을 했고요. 반대 서명운동도. 그리고 이제 여러 커뮤니티 단체들과 함께 곧 기자회견도 열고 반대 의견을 밝히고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지금 펼쳐나갈 생각입니다. 그 카지노가 생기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저희들이 좀 그 연구를 해보고 있는데요. 이 도심 안에, 대도시 안에 카지노가 생겼을 때 어떤 악영향이 있는지는 너무너무 백 퍼센트 뻔합니다. 그거는 이 미국에서 카지노가 있는 그런 애틀랜틱 시티나 그런 도심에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저희들이 이미 많이 봐왔기 때문이에요. 그 이제 카지노가 생기면은 뭐 이 카지노를 건설하려는 사람들 쪽에서는 뭐 도시 경제를 부활시키고 뭐 잡이 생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긍정적인 측면을 굉장히 강조하려고 하는데, 사실 그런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이 훨씬 많이 생기기 때문이죠. 아틀랜틱 시티 같은 경우도 처음에 카지노들이 그렇게 들어설 때 그런 이제 이 꿈 같은 그런 경제적 미래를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이루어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이 그 카지노 주변의 이 타운들은 술집, 뭐 전당포 이런 것들만 즐비하게 생기고 사실상 이 커뮤니티가 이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슬럼화된 도시로 반-, 변화하게 되는 걸 저희들이 많이 봐왔는데, 그것이 또 플러싱에 생긴다면 플러싱은 정말 큰 타격을 받게 될 겁니다. 팬데믹을 거치면서 이미 플러싱 커뮤니티는 뉴욕시 평균에 비해서 이십팔 배나 높은 빈곤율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거기다가 또 카지노까지 생긴다면 그 카지노가 이 도박 중독자들을 마구 만들어내게 될 것이고, 그 도박 중독자들이 살 곳을 잃고 홈리스로 전락하게 될 거고, 너무나도 많은 폐해가 예상이 됩니다. 동시에 또 이 항상 카지노가 생기는 곳 이 주변에는 마약 중독자들도 많이 늘어나게 되고, 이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될 거기 때문에 그 저희들은 반대를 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카지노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살펴봤는데요. 이 카지노들은 보통 이 간헐적으로 가끔씩 와서 그냥 재미로 도박을 하고 가는 칠십 퍼센트의 고객들로서부터 얻는 수익은 사 퍼센트밖에 불과해요. 사 퍼센트. 그게 이제 미국의 카지노들의 주된 통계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 수입을 어디서 올리냐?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도박 중독자들한테서 올리는 거예요. 도박 중독자들. 그러면 이 도박 중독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물론 뭐 돈이 좀 많았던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돈이 많았던 사람들도 가난해지고, 왜냐? 계속 와가지고 카지노에서 돈을 잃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일확천금을 꿈꾸는 잘못된 생각을 가진 서민들이 돈을 박박 긁어서 또 카지노에 가서 탕진을 하게 되고, 그런 결과들이 나와집니다. 결국에는 커뮤니티가 더욱 가난해질 게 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반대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뉴욕 메츠는 저희들이 한 가지 첨부해서 말씀드리면 이미 뉴욕시나 뉴욕 주정부로부터 엄청난 세금 혜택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뉴욕 메츠 야구장이 거기 주차장이 지금 카지노 건립을 세우려고 추진하고 있는 주차장이 뉴욕 메츠 소유로 착각하기 쉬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뉴욕시 소유예요. 뉴욕시 소유. 그래서 이 시정부 땅이기 때문에 부동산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럼 이 시정부 땅을 빌려서 쓰고 있는 뉴욕 메츠도 부동산 세금을 내지 않고 있어요. 이런 큰 이 스포츠 클럽들은 이 시정부랑 이 협상을 통해서, 협상을 통해서 이 수많은 세금 혜택들을 받아요. 그 뭐 메츠 비롯해서 양키즈, 뭐 농구팀인 닉스나 네츠, 뭐 이런 모든 이 대기업 스포츠 구단들이 엄청난 세금 혜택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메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메츠가 이런 세금 혜택으로 일 년에 세이브하는 돈이, 일 년에 면제받는 돈이 일억 불이 넘습니다. 일억 불이. 그래서 사실 그런 돈으로, 그런 돈으로 이 메츠 구장을, 메츠 구장을 지을 만한 이미 그런 세금 혜택을 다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메츠 구단에서 메츠 구단주가 또 카지노까지 건립을 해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그 커뮤니티로부터 또 돈을 벌겠다고 생각하는 건 좀 너무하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너무하다. 이 스티브 코헨 같은 경우 메이저리그 야구 구단주들 중에서도 구단주들 중에서도 돈이 많기로 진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그런 구단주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앞으로 서명운동과 필요하다면 집회, 시위, 정치인들 로비 등등 여러 가지 이 방법을 통해서 이 카지노 건립을 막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인사회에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이 진짜 한인사회, 이게, 이게 플러싱 다운타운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거기는 이제 중국인 타운이니까 중국인들이 주로 카지노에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플러싱 커뮤니티에 아직도 살고 있는 많은 한인들, 베이사이드, 화이트스톤 이런 데 살고 있는 많은 한인들이 거기에 또 도박을 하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면 또 그 사람들도 또 어려움에 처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이게 절대적으로 저희들이 막아야 됩니다. 이 통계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 카지노가 있는 지역의 십 마일 반경 내에서는 이 다른 이 외곽 지역과 비교했을 때 도박 중독자가 두 배 이상 늘어난다는 것이 통계예요. 두 배 이상 도박 중독자가 늘어난다. 왜냐? 가깝기 때문에 도박장이. 그래서 정말 정말 저희들이 이걸 막아야 되고요. 이 과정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은, 지금 저희들 잘 몰랐었는데 십여 년 전에 뉴욕시에 이런 도박장을 개설하는 것을 주민투표를 통해서 허용을 했다 그래요. 십여 년 전에. 그래서 십여 년 동안 이제 가만히 있다가 최근에 와서 이 도박장을 지금 세 군데를 뉴욕시 안에서 선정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 군데는 어떻게 선정을 하느냐. 지금 스티브 코헨 메츠 구단주를 비롯해서 열 개 업체들에서, 기업, 대기업들에서 지금 신청을 해놓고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은 그 각 지역별로, 각 지역별로 여섯 명으로 구성되는 커뮤니티 자문위원회가 결성됩니다. 그 커뮤니티 자문위원회는 뉴욕 주지사, 뉴욕 시장, 그다음에 뉴욕주 상원의원, 그 지역에 뉴욕주 하원의원, 뉴욕 시의원, 그리고 그 지역의 borough장, 이렇게 여섯 명이 한 명씩을 추천을 해요. 그렇게 해서 여섯 명으로 구성된 커뮤니티 자문위원회에서 커뮤니티의 의견을 모아서 이거를 이제 오케이를 하는 그 yes, no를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no라고 판명이 나면은 더 이상 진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해요. 이 여섯 사람으로 구성되는 커뮤니티 자문위원회가. 그래서 저희들이 그 커뮤니티 자문위원회를 추천할 정치인들이나 그런 사람들한테도 저희들이 반대 의견을 계속해서 밝힐 거고요. 근데 만약에 그 커뮤니티 자문위원회에서 yes가 되면 그 다음에는 세 명으로 구성된 뉴욕주의 이 도박 시설 이제 위원회라는 데가 있는데 그 도박 시설 위원회에서 마지막으로 이 커뮤니티 자문위에서 오케이를 한, 그게 뭐 세 군데가 됐건 다섯 군데가 됐건 열 군데가 됐건 그 부지들을 대상으로 심사를 펼쳐서 마지막으로 세 군데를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이제 상당히 많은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그 과정 속에서 저희 커뮤니티가 플러싱에는 절대로 안 된다. 절대로 도박장을 플러싱에 건설해서는 안 된다. 저희들이 반대하는 거는 카지노만 반대하는 겁니다. 무슨 뭐 메츠 야구장 주차장에 뭐 식당을 짓건 극장을 짓건 어떤 시설을 짓건 저희들은 그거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카지노만 건설하지 말라라는 것이 저희들의 요구이니까요. 앞으로 저희 민권센터가 이것, 이것과 관련해서 커뮤니티에 많은 정보를 정하고 전하고 그리고 반대운동에 동참해 줄 것을 요구할 테니까요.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우리 플러싱의 앞날을 도박에 걸 수가 없습니다. 플러싱 커뮤니티의 앞날을 위해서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